방법의 그냥 기초적인 개요.
네. 음, 음.
이게 이제 지금 이천십육 년 유월 이일 날 사용이 시작됐고, 그때 처음에는 이 아이 천문은 열어보진 않았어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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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당시에 오히려 열어본 거는 어떤 에센셜 오일을 쓸 건지 열어봤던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중요한 건 뭐 숫자가 높다 낮다 좋은 거 나쁜 건 없어요.
음, 예.
단지 오장육부에서 어디가 타켓이고 어떤 오일을 인사이트 카드 심리하고 연결시켜서 활용할 건지 이걸 봤더니, 지금 그때 당시에 이제 카드는 이렇게 했긴 했는데, 그때 아이가 좋아했던 향이 음, 일랑,
음, 음, 음. 예. 네. 음,
일랑하고 라벤더하고 또 하나 뭐였죠?
예. 제라늄.
아, 제라늄 세 개. 근데 제가 이제 차크라로 그 배송을 했을 때는 얘가 이 번, 삼 번, 얘가 일 번이거든요.
예. 음, 음, 음,
근데 이제 인사이트 카드의 심리로는 나왔죠. 여덟 살이니까 일곱 살, 여덟 살이 바뀌면서 칠 년 또 칠 년에 한 번씩 뼈가 turnover를 해요. 그러니까 다시 이제 응애 태어나서 칠 년이 되면 다시 뼈가 turnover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여덟 살부터 다시 이제, 이제 뼈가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다시 분열이 일어나는 그 주기가 이제 칠 년의 주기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분열 주기라고 그러죠. 각 세포마다 주-, 분열되는 주기가 다른 건데, 그러면 이제 환경이 일단 바뀌었잖아요.
예.
그래서 환경을 보기 위해서 아이가 복통이고 배앓인데, 어, 그냥 인사이트 카드만 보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때 이제 뽑았던 카드가 이제 메인 카드가 이제 이렇게 나왔던 거고, 이제 나중에는 카드가 바뀌긴 했는데, 나중에도 라벤더 카드는 계속 뽑았고,
예. 음, 맞아요.
그 다음에 grapefruit 카드도 계속 나왔고, 그 다음에 바뀐, 어, 그 다음에 또 클라리는 계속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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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행, 그러니까 이제 이걸 이제 연결시킨 거예요, 오행으로. 그냥 보면 심리적인 거라고 이제 나와서 이제 볼 수 있는데, 그냥 표면적으로 그냥 보면 인사이트 카드에서 라벤더 카드가 나오면 이건 기본적으로 먹는 것과 관련된 정서적인 스트레스라고 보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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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 관련된
관련된 정서적인 스트레스.
정서적 스트레스.
그러니까 어른들은 심리적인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아이들은 정서적인 측면을 좀 보면 되죠.
예.
양육에 이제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아,
근데 양육이 문제, 양육뿐이 아니라 환경이 변했잖아요.
예. 그쵸.
이제 학교를 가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새로운 선생님들과 규율과 규범을 지켜야 되는 속에서 복통과 배앓이는 반복됐기에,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오행으로 풀면
예. 음,
사이프러스, 시도드, grapefruit 토, 그 다음에 marjoram 토. 그러니까 오행까지 지금은 안, 그러니까 이해, 그냥 이해만 하시면 돼요.
음, 아, 예, 예, 선생님.
이게, 이게 그것이다 이제 이렇게 할 건 없고.
음,
like 이렇게 돼요. 전체적으로 카드를 골랐는데 이게 이제 있어서 좋다 나쁘다는 아니에요. 이제 얘하고 같이 이제 봐야 되겠죠.
네. 음,
그 아이는 속성이 금의 속성을 갖고 있으니까 해줄 수 있는 거는 이제 얘네 두 개가 아이가 이제 아무 말 안 했는데도 본인이 맞고 이걸 좋다라고 선택을 했잖아요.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이거 보면 이게 이제 음, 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 아이가 이제 선택을 한 거죠.
음, 음.
선택을 했으니까 이게 상생 개념인데 이제 살짝 견제 극을 한 거예요.
아, 아,
본인이 오장육부가 뭔가 계절에 따라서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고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칠 년 동안 회전하다 보니까 차크라 센터가 뭔가 회전하다 보니까 어느 날 뭔지는 모르지만 뭔가 깨진 거죠.
예, 예, 음,
회전하는 게 시계 방향으로 돌기도 하고 반시계로 도는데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깨진 거죠. 깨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뭔가 균형을 잡으려고 신호를 보낸 거죠. 그게 이제 복통인 거고 배앓인 거고 어떤 자기 표현하고도 관련된 것도 있고. 그러면은 여기서 딱 봤을 때는 그냥 카드로 보내줘도 되는데 아이한테 향을 맡아보게 하는 게 더 좋겠죠, 원래는.
음, 음, 네.
아이가 이게 좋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단일 오일은 아니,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목, 화, 토, 수가 같이 들어있어요.
오, 예,
여기 제라늄에는. 근데 얘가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천문하고 연결 보면은 리브라라는 천칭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오, 와,
이건 영국 자료예요. 이건 이제 호주고, 얘는 이제 우리 동양인 거고, 그죠?
음, 예,
동양. 그죠? 이 앱은 이제 애플에서 나오는 앱으로 보는 이제 zodiac sign으로 이제 보는 건데, 그럼 라벤더는 또 뭐, 어, 라벤더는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천문으로 보면은 처녀자리 버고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예, 음,
근데 일랑은 지금 페이퍼상에는 연결되어 있지는 않아요.
예,
이제 천문을 열기 전에 보니까 벌써 아이가 선택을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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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단지 가이드만 해드린 거고. 그럼 더 직감과 직관적으로 한 거죠. 더 지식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럼 그걸 하고 확인을 다시 해보는 거죠.
아,
원래는 그게 더 좋아요.
음.
어떤 정보가 있는 것보다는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느껴지는 느낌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봤더니 아, 아이가 골랐네. 봤더니 다른 향은 뭐 별로고 뭐 민트도 있고 원래는 버가못을 많이 선호를 하는데 버가못도 그렇고 grapefruit도 그렇고 했다고 했는데, 그러면 라벤더라는 에센셜 오일은 뭐가 있냐면 자율신경계에
음, 음, 음. 예, 예, 예. 예.
조절 능력을 갖고 있어요.
자율신경계 조절 능력.
자율신경은 뭐냐면 어떤 스트레스를 받거나 화가 나거나 짜증날 때 호흡이 알아서 조절되는 거지 또 빨리 숨, 깊게 숨 쉬어 한다고 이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이거에 노출되면 이, 이, 이게 자연스럽게 유도가 돼요.
어,
그래서 시중에 라벤더 합성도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개념인 것도 있어요. 자, 그런데 어, 얘는 이제 일랑일랑이라는 향은 단일향이 아니긴 하나 얘는 내 안에 이제 심리적인 키워드로 보면 어, 내 안에 쌓여진 좌절이나 밖으로 표출되지 못한 감정들을 이렇게 밖으로 좀 밀어낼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이제 일랑이에요.
음, 음.
지금 이렇게도 얘기하세요. 아, 선생님 일랑이랑 라벤더랑 같이 섞어서 좀 주시죠 라고 할 수도 있을 때, 제가 이제 브랜딩을 시너지를 해보니까 이런 거죠. 대, 어, 카레하고 된장찌개 개념인 거죠. 이게 얘네들의 그 캐릭터가. 그러니까 식물들도 자기들의 캐릭터가 있어요.
아, 하긴.
자기 뭐 화학적인 성분도 연, 연결이 돼 있지만.
음,
그래서 세 개를 쓰고 이제 유월 달부터 써서 육, 칠, 팔, 구 거의 이제 십, 지금 이제 십일월 달 육 개월 정도 이제 돼가, 돼가는 상태인데, 일단 처음에 쓰신 거는 하나하나 세 개에서 스타트를 했고, 그러면은 그냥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네. 음,
이거 보고 이제 해줘도 되는데, 여기서 보니까 전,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예 심리적인 거, 그죠?
저기요. 예.
아예 어떤 환경의 변화든 감정의 변화를 유추해 줄 수 있는 쪽으로 가는데, 오일 브랜딩이 들어가거나 뭔가 어떤 실체적인 액션이 들어가려면 뭔가 또 다른 도구들이 좀 필요하겠죠.
음,
거기서 선택한 게 저는 오행하고 천문. 그래서 봤더니 아, 아이가 당연히 선택할 수, 그러면 이제 브랜딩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제라늄을 넣게 되고 여기에 있는 라벤더를 넣게 되죠.
음,
그러니까 샴푸 바스를 만들어도 얘를 쓸 수 있게끔 가이드를 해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러면 아이가 선택을 했잖아요, 그냥.
네.
그러면 아, 얘가 아이가 지금 금이 실해서 지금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만성피로, 좌절이나 슬픔하고 이제 같이 연결돼요. 이거는 드러나진 않죠.
예.
보여지진 않아요. 근데 아이가 뭐 계속 잠을 잔다거나 뭔가 의기소침, 의기소침도 좀 포함되어 있어요.
음, 음,
이렇게 보여지는 개념으로는.
그래서 음, 그러면 이 노, 오일이 노출되니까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얘 속성이